있어요. 우리 집 사장님이
콩나물님이 이거 그릇을 주었는데요. 어.
이, 이 색깔만 하면
양양소녀한테 문자 왔어요. 유튜브 양양소녀.
어, 고맙다고 얘기해 주세요.
앙앙소녀. 아이고, 뭐 디테일하게 한다고 하더니 빨간 놈 몽땅 칠해놓고는 그
어. 아니 봐봐 색깔 이거, 이거 이렇게 하니까 좀 낫잖아.
아니 이 색이 약간 갈색 톤이 많이 도니까 빨간 놈은 조금 칠하고 갈색을 많이 칠해야지.
아니지 이걸 밑에 바탕이 좀 돼야지 이걸 이렇게 딱 하는 어메 이거 보소 하얀 한, 하얀 거에다가 요놈 요놈 칠하고 요놈 칠하니까 어메 매니큐어 그런 거 없어.
매니키 있어?
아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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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아, 이 그릇, 이 그릇이 빛나니까 갖다 매니키 좀 칠하면 되겠다.
아 그래요?
어, 그러면 지금 여기 화면에는 엄청 태나거든요. 그게 칠한 티가.
진짜?
직접 눈으로 보면 티 안 나는데, 봐봐.
그래? 음 진짜.
그지? 매니키 좀 발라야 돼.
아, 안 돼, 매니큐어 갖고 와야겠다. 아.
그리고 깨진 거 사이를 잘 칠해야지. 그 가운데만 막 칠하면 어떡해.
거기 안 된다니까. 네가 입어라.
네가 찍어봐. 일로 와봐. 우리 애기, 스텝!
기다려봐라.
스텝 빨리 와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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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스텝! 머리 길고 안경 낀 스텝 빨리 와봐.
스텝 가봐라. 빨리 가봐라. 스텝 가봐라. 어, 빨리 가봐라.
응. 어, 봐봐.
왜요?
이거 다 흘리고, 그, 이거 색- 색연필 가루. 자, 스텝이 찍어봐봐. 내가 정교함을 보여줄게. 자, 잘 찍어. 가까이. 막 빨리만 하면 뭐 어떡해. 이런 데 다 칠해야지.
그 해봐라. 되는가?
응, 되지. 그지? 이렇게 하면 되거든. 글지? 글지?
네, 매니큐어 하얀색밖에 없.
뭘 걸지야? 걸지야. 뭐 자꾸 걸지야.
이렇게 했어.
난 잘할 수 있는데.
화면에도 그렇게 나와. 색깔이 조금 더.
글지? 내가 봐봐. 하얀 색깔 그 경계선 없앴잖아, 다.
어메. 어, 그래. 잘났다.
응.
이거는 무슨 색깔이야, 없냐?
뭐 하나를 제대로 해야지.
이걸 진짜로 올릴 거예요?
이거도 올리지.
어.
자, 이거 보소. 야, 너 이것도 좀 해봐라.
자, 자.
야, 누가 잘하나 봐라.
그리고
어? 누가 잘하나 봐라.
누가 누가 잘하나.
1.
야, 이것도 찍으라고. 내 것도 찍으라고.
내 저 찍어봤자 찍지 마.
찍지 마. 이거 찍어. <laughs> 찍어. 요, 요거 봐봐. 어, 탁, 이래, 봐봐, 봐봐.
봐봐, 봐봐, 봐봐.
이게 더 낫네.
어. 이거, 야, 너, 너 누구 편이냐?
글지? 그 다음에 이렇게 딱 닦아봐. 글지?
선생님 편은 안 들을까요?
어.
아, 진짜 나쁘네.
아니, 편이 문제가 아니라 잘하는 사람 편이지.
잠깐, 야, 이거, 이거 나 봐봐봐. 어, 탁, 이렇게.
어, 애들 눈이 있어.
어.
이건 연한데 이건 왜 진해요?
야, 그럴 때는 이렇게 하면 돼. 이렇게.
안 지워지잖아.
아, 또, 그새 또 금방 배웠네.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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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봐봐. 그죠, 여러분?
자, 여러분, 이거 보세요. 응? 깨진 그릇 다시 보자. 이거
음.
아, 이건 연하고 이건 진하다니까요?
보세요. 아이고, 지워봐.
봐봐.
이거 옆에 때 묻었잖아. 자, 이렇게, 이렇게 딱.
안 지워지잖아.
아, 여기 또 있네. 여러분, 깨진 그릇 다시 보자. 음. 야.
알죠? 이게, 이게 무슨 색깔이라 해야 되지?
아, 이게 뭐야.
회색.
네일 하드너가 이게 매니큐어야?
야, 해봐.
손도, 손도 단단하게 하는 건데?
그럴까? 그거밖에 없는데.
아우, 냄새 좋다. <laughs> 옛날에 불었, 본, 옛날에 불었던 그 본,
어우,
그 알죠? 본드로 된 거 같이 생겨갖고 부는 거.
아, 냄새. 아, 냄새.
알아, 몰라.
아, 제대로 마셨네.
그 냄새다.
아, 따. 아우, 어지러워.
아, 좋아라.
아,
아, 좋아라.
나오는 이거 많이 맡으면 죽을 수도 있어요.
아,
아니야, 이거 괜찮아. 옛날에는 그 문방구에서 100원 주면 본드 있지?
아, 보는 거.
그 빨대하고 팔았거든?
아, 지금도
그래갖고 불,
안
팔아.
지금도 팔아요?
지워지잖아요.
그게 핵심이 뭔지 알아?
어, 지금도 팔아.
본드를 묻혀갖고 입으로 본드를, 어, 보글보글해 하여.
본드요. 본드래요. 응.
본들본들 해갖고는 푹 불어야 돼.
색이 비슷하다.
봐봐.
됐지? 자.
진하고 연하잖아요.
아, 자꾸 그러지 마.
이게.
딴지 걸지 마.
다른 색도 보이고.
자, 봐봐.
다른 색도 보이고, 다른 색 좀 보여야 돼.
아까보다 반짝거리지?
못 줘야 돼.
반짝거리니까 거의 태 많이 안 나지? 근데 빨간색을 먼저 지금 콩나물을 많이 칠해갖고 빨간색이 많이 들어. 갈색이 좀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색은 갈색 좀 어두운 빨간색 갈색이 많이 들어야지.
아이고, 진짜. 아, 아,
화나면 화나고 이- 어, 뭐지 이렇게 자두하고 비슷한데
봐봐 이게 해 엉터리로 칠려.
아,
자두색하고
그지? 이거?
됐잖아. 이 정도면.
그지? 그 정도면 내가 한 거니까 잘 되지 시장이지.
짱이, 짱이지?
음 이거 안 돼 이건.
다시.
이거 너무 많이 깨졌어.
했던 것도 다시 보자. 아, 왜 그래?
검정
됐다, 이제.
어, 아 이거 좀 끝이 예리한 게 있어야 되거든 예리한 거.
왜 그러고 뾰족한 거
어. 우리 시간 만납이요 이러고 있고. <laughs> 진짜 학원 학원 망할라고 하면 지금.
못하면 뭐 있어? 하고 망하려는 갑이요.
<laughs>
사람이 없어.
사람이 없으면 그 색깔이 맞냐고 지금.
뭐 어떡해.
보라색이잖아요.
그래 그게 조금 낫네.
연보라색.
야, 이게 뚜껑만 색깔이.
아 야!
이게 뚜껑만 색깔이고, 이거 딴 색깔이요.
큰 게, 큰 게,
아, 이거 뭐 어떡하냐?
진짜.
아 진짜.
아, 진짜. 못 말린다.
그치?
아, 진짜 못 말린다. 누구?
선생님 근데 이거 왜 다 깨졌어요 이상해.
깨진 걸 주웠어.
이렇게 하는 것보다
그래서 우리가
아이고, 아니,
물감으로
재활용하는 거야.
진하다. 큰일 났다, 야.
하는 게 더 낫다. 일단 심어요 그러면.
어, 요, 요, 요거 받침대 뒤에다 심을까? <laughs> 이거 받침대.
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물감으로 하는 게 더 낫겠다.
음, 이게 원래 아크릴 물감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자본 부족으로.
아이고, 뭐.
음,
아 이거 진하다.
주워야지, 그림물감.
음, 주울 때까지. 너희 집에 필요 없는 아크릴 물감 있냐?
물감이요?
어, 있어 없어?
음 있을 것 같은데.
아, 있으면 좀 갖고 와.
엄마가 된다 하면 가져올게요.
아, 그래. 그럼 갖고 오지 마.
갖고 오지 마.
<laughs> 일 복잡해져.
이거 왜 안에 돌이 있어요?
어, 안에. 뭐, 더 넣어놨다.
심을 때 쓰려고.
자, 됐나?
돌을 많이 넣으면
자,
색깔, 이 좀 연하게 해야 되는데? 해봐, 이거.
어! 야, 이거 찍어봐라. 이게 뭐냐, 지금 이게.
야, 됐잖아. 됐잖아. 이거 봐봐. 딱딱 이러니까 이 색깔이 이 색깔이야.
연하고 진하잖아요.
뭐가 연하고 진해. 진짜 표도 안 나구만.
표 나는데?
봐봐. 아, 나 진짜 예술 작가야.
예술 작가 아닌데?
리폼에, 리폼 작가야. 이거 봐봐.
예쁜 작가 아닌데?
표 안 나죠, 여러분?
티 나는데요?
어? 아니, 어디, 어디가? 어이구, 표도 없네.
나는데요?
아이고야.
있는데요?
이거 보소. 이거 보소. 표 안 나지? 딱 보소.
몽땅 나.
나는데요?
몽땅 나.
몽땅 나기는.
응.
아이, 다들 그냥 나를 그냥.
애들은 거짓말 못해요.
애들. 아이고, 니 그럴래?
응.
아이고, 그래, 한번 해봐라. 얼마나, 어, 나 진짜.
좀 낫지, 봐봐. 글지?
살짝 났네.
글지? 봐봐.
야, 너 누구, 누구, 누구 제자냐?
글지? 아까보다 낫지, 조금.
하나 더 해보겠네.
예. 이게 보라색에 갈색이 조금 섞어진 색깔이거든.
아, 진짜.
죽은 보라 색깔. 십자수도 색깔 조금 다른 얼마나 틀린데, 번호 자체가 틀린데.
니나 해요.
아, 어머야, 됐, 됐네.
봐봐.
아, 주신 거 나요.
글지? 뭐 내 손 이렇게 생겼어, 왜?
아,
<laughs> 이렇게. 금방 손 씻고 왔는데. 글지? 예. 예.
괜찮나?
괜찮아.
어, 글지? 봐봐.
어, 진짜.
어, 진짜.
아, 진짜.
음.
뭐, 여기가 미술학원이야?
얼굴이 나올 뻔.
응?
여기 미술학원이야?
어, 자기 잘 칠한다고 자랑하려고 찍다가 이제 <laughs> 애들한테 이제 학대 받으니까 짜증나고 있네.
보자.
봐봐.
어, 그러네.
그지? 자, 응, 됐어.
됐지? 됐다. 어, 됐다, 이제.
이, 이 이상 못해, 이제.
네, 됐어.
응. 자, 응, 자.
좋아. 됐어. 완벽해.
응, 이렇게 하려고 좀 이렇게.
어, 어, 됐다. 됐다.
내 손은 별로 안 중요한 게 됐어.
아이고, 됐어.
원래 손톱 강아지인데 손, 손, 손가락 강아지 어디냐. 어, 이게 뭐예요, 이 손이.
콩나물이 손톱이 하도 흙 많이 만지니까 손톱이 다 찢어져 가지고 샀어요.
음, 음. 아따, 그러셨어요. 나는 어떻게 됐겠어요.
네. 아, 냄새.
그래서 내가 손톱이 이렇게 됐어, 이렇게. 보여?
보여.
이렇게 됐어.
보여, 보여. 안 보인다 그래라.
심하지?
아이고, 아프겠지.
아프겠지?
뭐.
어떤 애가 내 손톱을 보니 질색가 돼. <laughs> 효, 효민, 효은인가?
서연이.
효연이가. 이거 왜 그런지 알죠? 콩나물 일을 많이 시켜갖고.
이거 진짜 줄 알겠다.
여기서 끝내, 여기서 끝내. 안녕히 가세요.